Good morning. 오늘의 꽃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구월 이십칠일의 꽃, 부용. 꽃말은 섬세한 아름다움입니다. 어, 부용은 이제 그냥 부용과 미국 부용으로 구분이 됩니다. 그냥 부용은 이제 중국이나 우리나라 제주에 자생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, 이런 동양지인 것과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우리 주변에 보이는 것들은 거의 다, 다 미국 부용입니다. 사진들도 다 미국 부용 사진들입니다. 어, 주로 이용하기는 이제 미국 부용을 많이 이용을 하죠. 추위에도 강하고 공해도 이만큼 견디고, 그래서 이 또 다른 식물들하고, 어, 이렇게 이제 숙근 화단 같은 거 만들 때, 에, 이 여름철 꽃들이 좋기 때문에 예, 자주 이용이 됩니다. 어, 부용은 이제 목본성 식물이고, 이제 미국 부용은 초본성 식물이죠. 그래서 겨울에 보면 이제, 예, 확실히 구분이 됩니다. 중국에서는 뭐 양귀비에 견줄 정도로 아름다운 이제 꽃으로, 어, 취급이 되고 있습니다. 미국 부용, 어, 참 좋은 꽃입니다. 이 홀로서도 존재감 넘치지만 다른 것들하고도 조화를 아는 아주 멋진 꽃입니다.